오늘도 이몽하세요.
오늘도 이몽하세요. 안녕하세요.
지금 이거 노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
해보시는 어, 어.
토퍼 때문인 것 같은데 사이즈가 두 개로 나와 있어요.
백에 오십오 사이즈가 있고요.
음? 네.
백이십에 육십 사이즈가 있습니다.
어.
사이즈 한번 보시고 우리 아가 침대랑 맞는 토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음.
어, 한번.
안감에서 우리 삼 티랑 이렇게 오 티에 한번 차이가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. 네, 요, 이렇게.
삼 티, 오 티. 확실히 눌렀을 때 이 폭신감이 살짝 다르죠?
음. 음. 지금 보시면은 이게 에어코일이에요.
맞아요.
무려 네덜란드에서 날라온 제품이에요.
음.
네덜란드산.
<laughs>
근데 저희는 지금 이 에어코일 자체가 어, 오코텍스 인증까지 받았고요. 무려 일 등급으로 받았습니다.
<gasps>
에어코일이며 그리고 정말 시원한 두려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중으로 시원한 냉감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
사실 이게 애기 자는 건데 저는 맨날 아 시원해, 아 시원해.
그러니까.
이게 너무 시원하니까 이걸 애기한테 양보하기가 약간 싫더라고.
그러니까.
<laughs>